좋아요. 자, 오히려 너무 쉬운 문제, 오히려 너무 쉬워서, 오히려 계산되는 게 없어서, 그래서 당황스러운 문제라고 말할 수가 있겠네요. 오케이. 자, 아, 이거 fx 보면 알겠지만, 무슨 10승이야, 10승. 그러니까 계산이 될 리가 없죠? 그렇게 되고, 또 게다가 두 개 곱했으니까는 거시기 하고, 오케이? 아, 그죠? 아, 그렇습니다. 아, 그래서 그 모든 게 되게 애매하지 않나 생각이 들어요. 아, 그래서 아, 근데 천천히 일단 당연히 대세는 그래프를 잘 그려야 되는데 솔직히 fx도 못 그린 사람들은 이 문제를 이제 풀 수가 없었죠. 왜냐하면 적어도 이 그래프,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그리면 얘를 그리면은 이렇게 돼서 이렇게 돼서 x가 있고 fx가 있는데 그랬는데 아, 제가 이걸 어려워했던 이유는 제가 이쪽을 안 그렸던 거. 그러니까 내 말은 이쪽을 처음에 안 그려가지고 헷갈리더라고요. 이거 안 그렸고 오른쪽은 누가 봐도 0 넣으면 0이에요. 그죠? ln이 0이고 그리고 우리가 뭐 많은 사람들이 요런 그래프를 그려 보셨을 거야. 얘는 그냥 증가함수죠. 사실은 미분한 것도 없지, 그지? 왜냐하면 그냥 증가함수 0 이상일 때 증가함수인데 또 ln도 증가함수인데 10승이니까 그냥 열라 증가하는, 그지? 그런 함수가 되는 겁니다. 오케이? 잘 그릴 수가 없죠. 참고해서 그래도 1 넣어보면 1 넣으면은 뭐 ln 2의 뭐 이 정도는 쓸 수가 있긴 하겠습니다만 보통은 ln 2가 얼마인가 하면 1보다는 큰, 어? 이거보다 작죠, 이거? 잘 봐. ln 2는 잘 봐. 이게 중요하다, 이 문제는. 아, 로그 2의 2니까 이거는 1보다 작아요. 왜냐하면 요 2가 2.71 뭐 이거잖아요. 그지? 아, 그러니까 이거는 이거를 그리는 게 처음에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굉장히 중요하네요. 오. 그러니까 생각보다 엄청 작아요. 그죠? 나중에 엄청 커지겠지만 소수점인데 10승이니까 개작지 사실은. 그죠? 그러니까 이거는 이게 되면서도 수학, 오케이? 이런 식으로 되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오케이? 좋아요. 그래서 오케이? 그런 거예요. 그런 건데 이게 F, 이게 뭐 이게 T면 이게 또 FT고 뭐 그런 것도 우리가 생각할 수가 있고 막 그런데 문제가 있죠. 그냥 좋은 줄 알았는데 두 개 곱했어요. 그러니까는 웽 하면서 되게 헷갈려요. 그죠? 오케이? 그죠? 그래도 이과 문과도 마찬가지로 요거는 참고하자. 뭔가 FT하고 F1 빼기 T는 서로 어떤 모종의 연인 관계가 있어요. 그지? 뭐가 되냐면은 서로 상식적으로 언제 같냐 하면 t가 2분의 1일 때 같지, 그지? 내 말은 이 둘은, 그러니까 이거를 좀 그래도 알면 계산 하나도 안 하고 풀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오케이? 내 말은 어디? T는 2분의 1에 대해서 좌우 대칭이란 사실을 느낄 수가 있어요. 오케이? 그렇습니다. 그래서 요 까만 게 FT라고 한다면은 요 빨간 게, 요 빨간 거, 근데 이게 필요 없을 것 같아. 솔직히 필요 없을 것 같아. 오케이. 그거는 이렇게 말하자면 이제 이건 필요 없을 것 같긴 해요. 이걸 곱한 그래프를 어떻게 뭐 구할 수는 없을 테니까. 근데 적어도 뭐 이게 어떤 값인지는 대충 느낄 수 있다는 얘기죠. 이렇게 쭉. 오케이. 오, 이게 좋은데요? 이거 좋은데요? 그럼 만약에 어차피 이게 요거를, 요 자체를 여기 이거를 HT라고 한다면은, 그죠? HT를 한번 그려보면요. 도움 될지 모르겠지만, 여기서 말 HT를 그린다면요. 0, 1인데 잘 보세요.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곱했잖아, 그지? 그러니까 뭔가 하면 HT 그리면은 그냥 곱했으니까 여기 0이고요. 여기도 0이고요. 그죠? 그죠? 그리고 여기 요 사이값 여기 곱하면은 둘 다 1보다 작은 수니까는, 오, 요게 판단하기 애매하죠, 근데 그지? 안 그래? 그쵸? 오케이. 그래요. 하지만 분명히 연속함수니까, 그치? 그러니까 정확히 모르지만 이렇게 이런 식으로 된다라는 건 느낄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요 값이 굉장히 작은 뭐다? 그거의 제곱이잖아, 그지? 제곱이니까 이거는 뭐 ln2의 20제곱이야. 그러니까 생각보다 엄청 작은 겁니다. 오케이? 왜냐하면 이게 엄청 작은 거랑 또 이렇게 곱해지니까 엄청 작아지고 아주 요만큼 요만큼 올라온 거죠. 뭐 그렇습니다. 이게 도움될지는 알 수가 없는 겁니다. 오케이? 이거 왜 그러냐면은 식으로 되는 게 아니니까요. 어쨌건 기역 너무 쉽죠? 기역. 이 HT를, 이게 HT잖아요. 그지? 아니죠, 아니죠, 아니죠. 맞죠? 그쵸? 맞죠? 오케이. 그죠? 요게 HT잖아, 그지? 그러니까 지금 보면 알겠지만 GX는 사실은 너무 복잡해 보지 마시고 그냥 이거예요. 0부터 X까지 요거, 이거거든? 오케이? 이건데. 어제 화이트보드 찍어 괜히 칠판 찍어서 괜히 고생했네. 존나, 존나 편하네. 그냥. 어쨌건 자, 그래서 요거니까는 얘는 그냥 그래. 0, 2 하면 0부터 0, 2 하면 뒤쪽으로 하는 거니까 0이지 그냥, 그지? 안 그래? 그죠? 오케이. 그래서 기역은 참이 됩니다. 이렇게 되고요. 자, 그리고 좋아요. G1. 자, 써볼까? G1. G1이라는 거는 0부터 1까지 그냥 이번 시험을 보면 그냥 차분한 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냥 오케이? 차분하게, 급하지 않게. 오케이? 0부터 1까지 요거 한 거고요. G 2분의 1을 쓰면은 오케이, 0부터 2분의 1까지 오케이, 요걸 한 겁니다. 헉, 자, 와우. 그림만 놀라운 일이 벌어지지? 자, 그냥 그림만 보면 돼. 야, 0부터 1까지 한 건 뭐니? 그냥 여기 좌우 대칭으로 요만큼이잖아.
네.
그죠? 그죠? G1은 이거야. G2분의 1은 뭐예요? 그냥 여기 가운데 2분의 1이잖아. 그지?
네.
반 한 거잖아.
어,
오, 세상에. 어떤 식도 필요가 없네요. 그죠?
네.
그죠? 굳이 식을 뭐 하거나 굳이 치환을 하거나 이럴 필요가 1도 없죠.
네.
그렇죠? 오케이? 허! 그죠? 오케이. 그죠? 그러니까 두 배 맞아요. 그죠? 오케이? 계산할 수는 없지만 원래 계산할 수 없는 문제고요. 그걸 확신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여기 됩니다. 오케이, 좋아요. 자, 디귿 볼까요? 자, 그러니까 이걸 쓰는 순간, 얘를 그리고 쓰는 순간 제가 상상하는 것보다 10배, 100배 명쾌해지네요. 그죠? 오, 이거 대박인데? 이거 업로드 해야겠다, 이거 빨리. 오, 이거 생각도 못한 풀이. 오케이, 좋습니다. 오. 그 다음에 디귿 뭐 이걸 할 것도 없는 게, 잘 봐. 이거잖아. 저 GA는 0부터 A까지 이걸 한 거잖아. 그지? 근데 자, 존니 쪼만해. 그지? 안 그래? 0부터 아무리 적분을 해도 잘 봐. 이게 요만큼이 여기 틀렸냐 근데 이거?
네.
아, 틀렸어?
네. 아, 디귿이 틀렸냐고요?
아, 그래?
네, 틀렸어.
틀렸네 이거? 아, 그래? 아, 너무 아깝네. 자, 여기가 1이고 여기가 1이라면 이걸 아무리 적분해도 이게 1을 넘을 가능성은 1도 없죠.
네.
그죠? 그죠?
어,
엄청 작지. 아무리 적분해도, 그지?
어,
여기 뭐랄까 어린 왕자 나오는 그 보아뱀 코끼리 뭐 요만큼 아주 코딱지만큼이 올라오는데 이 넓이를 따라잡을 수 있는 것은 이건 뭐 1도 없다.
음,
그런 얘기죠. 오케이? 좋습니다.
음.
Thank you. 오케이.